자, 이제 7장 유도장애입니다. 유도장해. 유도장애라는 건 통신선 유도장애라고 보시면 돼요. 통신선 유도장해. 자, 한번 개념 볼게요. 자, 전력선과 통신선이 근접되어 있을 때 상호 간의 정전적, 전자적 결합에 의해서 통신선에 전압 및 전류를 유도하여 장애를 일으키는 현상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유도장애. <clears throat> 자, 전력선이 있어요. 이렇게 전력선. 전력선 있으면 우리 그냥 여기 전주만 봐도 전력선은 위쪽으로 가고 밑에 대부분 통신선이 있습니다. 통신선 이렇게 밑에 통신선. 그럼 통신선은 전압이 몇 볼트 이하냐면 60볼트 이하예요. 통신선은 일반적으로. 그런데 이 전력선 때문에 전압이 유도되는 거예요. 전압 또는 전류가 유도가 되는 거예요. 유도. 유도. 그래서 이 통신선의 전압이 막 예를 들어서 100볼트로 올라가. 그럼 문제가 돼요, 안 돼요? 되잖아요. 지금부터 이걸 해보겠다는 거예요. 이거 통신선 유도장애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유도장애 종류가 정전 유도하고 전자 유도하고 고조파 유도가 있는데 고조파 유도는 버리셔도 됩니다. 안 나옵니다. 그냥 정전 유도하고 전자 유도만 잘 해놓으시면 돼요. 자, 핵심은 뭐냐면 정전 유도는 어떤 것 때문에 발생하냐면, 자, 이걸 하기 전에, 자, 우리 유도장애 하면 유도 장애하면, 자, 무조건 어떤 성분 때문에 발생하는 거예요? 영상분, 정상분, 역상분 어떤 것 때문에? 이거 핵심이에요, 이거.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자, 얘가 나오려면 어떤 고장이 나는 거예요? 어떤 고장? 지락고장. 지락고장. 자, 그럼 한번 읽어볼게요. 자, 정전 유도라는 거는 정상 송전 시 선로의 어떤 전압? 영상 전압과 통신선과의 상호 정전 용량에 의해서 발생한다. 이게 포인트예요. 여기에 영상이라는 게 들어가네, 영상.
그다음 두 번째, 전자유도는 어떤 사고? 지락 사고 시. 지락 사고 시. 어떤 전류 때문에? 영상 전류에 의한 상호 인덕턴스에 의해서 발생한다. 이렇게. 정전 유도는 C 때문에, 전자유도는 L 때문에 발생하는 거예요. 그 중에서 어떤 성분? 영상전압, 영상전류. 얘도 물어볼 거예요, 문제에서. 정전유도가 어떤 거와 관계 있느냐? 영상전압. 전자유도는 어떤 거와 관계 있느냐? 영상전류. 이렇게 암기를 해놓으시면 돼요. 자, 이제 알아볼게요. 일단 정전유도에부터 하면 정전유도. 자, 전력선과 통신선의 상호 정전 용량에 의해서 통신선에 유도되는 전압이다. 그리고 계산식이 나왔네요. 자, 계산 문제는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자, 식을 골라라는 나옵니다. 식을 골라라. 자, 식의 패턴을 보니까 A상의 C 플러스 B상의 C 플러스 C상의 C 플러스 CS가 뭐죠? CS? CS는 대지 정전 용량. 자, 분해 CA가 나오면 CA-CB, CB가 나오면 CB-CC, CC가 나오면 CC-CA. 일정한 패턴이죠. 이렇게. 그래서 요 식을 고를 수 있게만 해주세요. 고를 수 있게. 고를 수 있게. 그 다음에 참고로 CS가 있으면 요게 정전 유도전압식이고, 만약에 CS가 없다. CS가 없으면 중성점 잔류전압식입니다. 아까 전에 제가 중성점 잔류전압이 뜨면 직렬 공진 때문에 막 이상전압 발생한다 했죠? 그 중성점 잔류전압은 불평형, C가 불평형되면 그냥 떠버려요. 이렇게. 그게 중성점 잔류전압식인데 얘도 계산 문제 안 나와요. 어찌됐건 여러분께서 식을 물어볼 때 요 위에 패턴 CA가 나오면 CA-CB, CB가 나오면 CB-CC, CC가 나오면 CC에서 CA 뺀다. 요 패턴만 좀 기억해 주세요. 패턴만. 자, 그리고 얘는 대지전압이에요. 상전압, 대지전압. 그리고 대지전압은 선간전압이 나오면 그냥 루트 3으로 나눠주면 된다. 그 표현이에요. 얘 같이 계산하는 게 아니라 2인데 2하고 같은 게 선간전압을 루트 3으로 나누면 같아진다. 그 의미예요. 얘를 한번 암기해 보시고, 자, <clears throat> 지금 이 그림은 뭐냐면 전력선이 A상, B상, C상 이렇게 세 가닥 있어요.
그리고 그 근처에 통신선이 있어요. 통신선. 그런데 우리가 전기만 인가되면 정전용량이 발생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 선과 선 사이에 정전용량이 생길 거고, 얘도 선과 선 사이에 정전용량이 생길 거예요. 얘도 선과 선 사이에 정전용량이 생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 정전용량이 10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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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똑같다. 그러면 유도전압이 발생 안 해요. 유도전압 발생. 왜? 여기서 위에 같은 것끼리 다 빼면 0이 돼 0. 0이 되니까 유도전압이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는 10인데 여기는 30, 여기는 뭐 20 이렇게 불평형이 되면 유도전압이 이 식에 의해서 떠버려요. 떠버려요. 그럼 유도전압은 뭐예요? 이 통신선에 전압이 뜬다고요. 전압이. 이게 그냥 정전 유도 장애다. 장애. 이렇게. 자, 얘는 삼상일 때고 삼상. 얘는 단상일 때예요. 단상. 단상일 때. 단상일 때 통신선의 유도전압은 어디가 유도전압이에요? 여기에 유도전압이 뜬다고요. 유도전압. 누구 때문에? 여기 전력선 때문에. 뭐에 의해서? 정전 용량에 의해서. 영상전압이 뜨는 겁니다. 영상전압. 그러면 얘는 회로를 한번 다시 그려볼까요? 이 회로를 보기 쉽게 한번 그려볼게요. 대지전압 얘가 전원이죠. 전원. 대지전압 전원. 이렇게 전원. 얘가 2라고 되는 2. 그 다음에 정전용량이 하나가 있네요. 요거. 자, 요게 C, A, B. 그 다음에 정전용량이 또 하나가 있네요. 이렇게. 요게 CS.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거예요. 땅에. 이렇게 그릴 수 있죠. 이렇게. 그럼 전압이 어디에 걸리는 전압이? 요 CS에 걸리는 전압. 요 전압이 유도 전압이에요. 유도 전압. 그럼 우리가 C로 하기 전에 저항으로부터 한번 해볼까요? 저항으로. 자, 저항으로 바꾸면 저항이 여기 R, A, B. 그 다음에 저항이 R, S. 이렇게 바꿀게요. 첨자 같이 해가지고 여기 전원 E. 자, 이렇게. 그럼 여기에 전압, 여기 전압 RS, 여기 VS라고 할게요. VS. 여기 유도전압 한번 계산해보자. 자, VS는 어떻게 계산해요? VS는 일단은 합성저항 해야겠죠. 합성저항. 합성저항 R, A, B 플러스 R, S 합성저항. 한 다음에 여기다가 전압 2를, 전체 전압 2를 곱해줄 건데 여기는 자기 거, 남의 거. 저항은 자기 거. 이 자기 거만큼 발생하는 거야. 자기 거만큼. 그래서 여기는 R, S가 들어가요. RS. 그런데 C는 저항의 반대. 반대. 자, 그러면 C는 여기 유도전압 한번 구해볼게요. 자, 유도전압은 무조건 합성은 들어갑니다. 합성. 그러면 C, AB 플러스 C, S. 합성한 다음에 여기는 자기 거 남의 거. 저항이면 자기 거, C면 남의 거. 남의 거. 그래서 C, A, B 곱하기 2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 식은 왜 제가 저렇게 했냐면 식을 골라라 나옵니다. 식을 골라라. 식 골라라에서 핵심 뭐예요? 여기서 남의 거. 남의 거. 유도전압이 여기면 남의 거가 올라가야 된다. CAB가 나온 남의 겁니다. 남의 거. 이렇게. 자기 거는 CS예요. CS. 내 거는 CS. 남의 거가 분자에 있어야 된다. 이거 좀 볼게요. 자, 전자유도 전압. 전자유도 전압. <clears throat> 자, 전자유도 전압은 여기 전력선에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 전류. 전류가 흐르면 자속이 만들어지겠죠? 자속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 자속들이 어떻게 만들어져요? 통신선에 영향을 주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통신선에 영향을 주게. 이렇게. 그거를 우리는 전자유도 전압이라고 한다. 전자유도 전압. 그러면 전자유도 전압 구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요거는 좀 가져가세요. 별표 한 4개 정도. 별표 4개 정도. 전자유도 전압. 자, 식은요. 마이너스 J 오메가 ML. 그 다음에 IA 플러스 IB 플러스 IC. IA 플러스 IB 플러스 IC. 만약에 삼상평형이다. 삼상평형이면 IA 플러스 IB 플러스 IC가 얼마가 나와요? 삼상평형이면 얼마? 0이 나와요. 삼상평형이면 0이 나옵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평형 상태의 고장이 아니면 유도전압 안 떠요. 안 떠요. 그런데 불평형이 되면 뜹니다. 불평형이 되면 떠요. 네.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J 허수라는 의미고 오메가는 2파이 F예요. 2파이 F. 그 다음 M은 상호 인덕턴스입니다. 상호 인덕턴스. 그 다음 L은 병행거리. 병행거리, 병행길이. 자, 통신선하고 병행길이가 전력선하고 통신선하고 얼마만큼 같이 가느냐. 이게 병행길이에요. 병행길이. 그 다음에 두 개의 인덕턴스. 이게 상호 인덕턴스입니다. 그런데 요게 많이 나와요. 요게. 요식. 마이너스 J 오메가 ML 곱하기 3I0입니다. 여기서 3I0는 뭐죠? 어디서 많이 봤죠? 3I0. 이게 무슨 전류? 지락전류.
그러니까 지락이 발생하면 유도 전압이 뜬다. 보시면 돼요. 지락이 발생하면 유도 전압이 뜬다. 3I0 지락전류입니다. 1번 송전선로에 근접한 통신선에 유도장애가 발생한다. 정전 유도의 원인과 관계가 있는 것은 그랬습니다. 어찌됐건 유도장애하면 어떤 분? 영상, 정상, 역상 어떤 거? 영상 나와요, 영상. 그 영상 있는 거 답은 2번, 2번. 이렇게. 영상 전압이 정확한 편입니다. 그 다음에 2번. 삼상 송전선로와 통신선이 병행되어 있는 경우에 통신 유도 장애로서 통신선에 유도되는 정전 유도 전압은 그랬습니다. 정전 유도 전압은 어때요? 통신선 길이와 비례한다. 통신선 길이 자승에 비례한다. 통신선 길이와 반비례한다. 통신선 길이와 관계없다. 어떤 거? 우리 지금 문제에 정전 유도 전압을 물어봤죠? 정전 유도 전압. 자, 암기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딱 봐도 그냥 답이 나와요. 자, 유도 전압 ES는 식이 CA 플러스 CB 플러스 CCA 플러스 대지 정전용량 CS. 자, 그리고 위에는 루트 CA 나오면 여기에 CA 마이너스 CB 플러스 CB 나오면 여기에 CB 마이너스 CC 플러스 CC가 나오면 CC 마이너스 CA. 그 다음에 곱하기 얼마? 2. 자, 여기 얘네들은 C는 다 정전용량이죠? 그 다음에 E는 전압이죠, 전압. 여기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길이, 거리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죠? 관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이렇게. 만약에 단상이다. 단상이면 ES는 C, AB 플러스 CS분의 여긴 자기 거 남의 거? 남의 거 곱하기 2. 여기도 거리 있어요, 없어요? 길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통신선 길이와 관계없다. 정전 유도 전압은 길이 관계없습니다. 송전선로에 근접한 통신선에 유도장애가 발생하였을 때 전자유도의 원인은 그랬습니다. 자, 전자유도든 정전유도든 유도장애는 뭐 때문에? 영상분 때문에. 영상분 골라야 되겠죠? 답은 4번. 영상전류. 통신선과 평행인 주파수 60Hz의 3상 1회선 송전선이 있다. 일선 지락 때문에 영상전류가 100A 흐르고 있다면 통신선에 유도되는 전자유도 전압은 몇 볼트인가? 단 영상전류는 전 전선에 걸쳐서 같으며 송전선과 통신선과의 상호 인덕턴스는 0.06mH/km. 그 평행 길이는 40km이다 라고 줬습니다.
자, 6번. 결국 전자유도전압 구하라는 건데, 자, 한번 기호 써볼게요. 기호. 자, 통신선과 평행인 주파수가 60Hz라고 해서 60Hz. 자, 주파수 기호는요? F. F가 60Hz. 삼상 일회선 송전선이 있다. 일선 지락 때문에 영상전류가 100A 흐르고 했습니다. 영상전류 기호는요? I0. 자, 100A 흐르고 있다면 통신선에 유도되는 전자유도전압 EM은 얼마냐 물어본 거예요. 이렇게. 단, 영상전류는 전 전선에 걸쳐서 같으며 송전선과 통신선과의 상호 인덕턴스는 0.06이다 했습니다. 상호 인덕턴스 기호는요? M. M. 자기 인덕턴스는 L, 상호 인덕턴스는 M입니다. M. 자, 그 평행 길이는 40km이다. 평행 길이 기호는요? L, 40km입니다. 그러면 전자유도전압을 물어봤으니까 전자유도전압 식 써봐야 되겠네요. 전자유도전압 E, M은 마이너스 J에 오메가 M, L에 IA 플러스 IB 플러스 IC. 근데 얘는 안 나온다. 안 나온다. 그럼 뭐가 나오는 거예요? 마이너스 J 오메가 M L에 3I0. 얘가 나온다. 3I0. 자, 그럼 숫자 넣을게요. 자, 마이너스 J는 방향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얘는 빼도 돼요. 방향. 얘는 빼도 됩니다. 그럼 바로 넣는 거는 뭐예요? 오메가 M L 3I0만 넣으면 돼요. 오메가 M L 3I0. 자, 오메가는 어떻게 쓸 수 있죠? 오메가 2 파이 F라고 쓸 수 있어요. 2 파이 F. 그럼 2파이는 그냥 쓰고 F 주파수는 얼마? 60Hz 곱하기 M, M은 상호 인덕턴스입니다. 상호 인덕턴스가 얼마예요? 0.06. 자, 0.06. 그런데 단위가 지금 뭐예요? 단위가 미리헨리죠? 미리헨리. 그럼 밀리는 10의 몇 승? 마이너스 3승. 0.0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여기가 M. 그 다음에 L은 평행 길이 얼마? 40km. 그 다음에 곱하기 3I0 넣어야겠죠? 3I0. 그러면 3 곱하기 I0는 얼마예요? 100A. 자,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자, 2파이 F 요게 오메가. 그 다음에 0.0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요게 M. 그 다음에 40km 요게 L. 그 다음에 3I0 얘가 지락전류.
3I0 이렇게. 자, 넣고 계산기 누르면 되겠죠? 이렇게. 계산기 우리 정원님 눌렀어요? 얼마 나와요? 271.4? 답은 4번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마이너스 J 오메가 ML 3I0 요 식을 좀 암기해 놓으세요. 전자유도전압.